휴, 이거, 어쩌면 좋나? 저, 팀장님, 혹시 무슨 고민 있으신가요? 오! 지난주에 새로 들어온 맥수봉 사원? 저는 맥수봉이 아니라 백수봉인데요. 아니, 사람 이름이 어떻게 백수봉이? 야 형식적으로 맥수봉이 더 이상한데요? 뭐, 아무튼 그건 중요한 게 아니니까 넘어가고. 요즘 해외 주식으로 다들 난리잖아 해외 주식할 때 우리 글로벌 원마켓을 이용하면 완전 수수료도 없고 국내 주식처럼 거래도 쉬워지는데 이걸 한번 제대로 광고하고 싶은데 좋은 아이디어가 안 떠오르. 잠깐, 잠깐. 저기 근데 너무 초장부터 광고하시는 거 아니에요? 그쵸! 그렇죠? 말도 마! 이번 숙제는 빡나 빡세니까 이따 잘하기나 해. <laughs> 팀장님, 안 그래도 제가 기가 막힌 아이디어 하나 가지고 있는데 한번 들어보실래요? 오! 뭔데? 어디 들어나 보자. 제가 사실 랩을 좀할줄 알거든요. 오, 그래서 그래서. 그러니까 한번 글로벌 원마켓 광고를 재밌고 신나게 랩으로 만들어보면 어떨까요? 오, 오! 지게별로구만. 네? 잘떼기 없는 소리 하지 말고 내일 한 3시쯤에 시간 있지? 아니요 없는데요 그럼 내일 3시까지 NTV 방송국 좀 다녀와 우리 TV CF 송출 관련해서 거기 방송국 PD님하고 미팅 있으니까 그냥 뭐 대충 설명 듣고 오면 되는 간단한 거라 혼자 다녀와도 될 거야 알았지? 아니 시간 없다니까 없으면 만들어 이새끼야 으아!!! 늦었다 늦었어!!! 첫 미팅 업무부터 지각하면 큰일인데… 응? 래퍼라… 나도 어릴 때는 이런 셀러리맨 말고 래퍼가 되고 싶었는데… 아, 그나저나 미팅 장소가 제3회의실이라고 했는데… 이게 몇 층에 있는 거지…? 아, 저, 기 죄송한데요… 죄송하시면 말 걸지 마세요 아, 그럼 안 죄송한데요? 예, 네, 예, 무슨 일이시죠? 혹시 제3회의실이 어딘지 알수 있을까요? 아, 제3회의실이요? 그거는 그, 저… 몇 층이더라, 그… 아, 아, 엘리베이터 타고 4층에서 내려서 바로 앞에 보이는 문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예, 예 응? 아 맞다 맞다! 제3회의실은 4층이 아니라 3층… 아이고… 벌써 올라갔나보네… 4층은 회의실이 아니라 쇼미더어머니 촬영장인데… 어머니돌고갈 최고의 래퍼는 누구인가! 쇼미더어머니!!! 과연 오늘은 얼마나 엄청난 실력자들이 참가했을지 벌써부터 기대되는데요! 자들럼첫 번째 참가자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MC 여포구요 오늘 제가 부를 랩은 저를 오늘까지 키워주신 어머님께 바치는 랩입니다. 여 여보야. 비트 주세요. 어머니는 오늘 아침에 스에만 구워졌지. 불어 박힌 나는 밥상시게 엎어버렸지. 세상 사람들이 나를 부르 달아 욕해도 나는 신경 쓰지 않아. 등골 브레이 어머니의 등골 부수는데 이골이나 나는 오늘도 어머니 복장 터트려 혹시 나를 한심하게 보는 놈이 있다면 어쩌라고 ᄉ 막도매을 빚대던가! 네! 정말 말 그대로 어머니도 울고 갈 랩인데요 심사위원들의 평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어머니를 향한 진심 어린 마음이 감동적이었어요 첫 무대부터 엄청난 강조가 나왔네요 샤라웃합니다 관객들의 뜨거운 반응과 함께 심사위원들의 호평이 이어지네요 첫 무대부터 정말 만만치 않은데요 자 과연 이 분위기를 그대로 이어갈 수 있을지 두 번째 참가자 나와주세요 <목소리> 뭐, 뭐야 이거 여긴 회의실이 아니라 쇼미더 어머니 촬영장이잖아요. 아, 이게 뭐죠? 전혈에 퍼답지 않은 모습에 참가자입니다. 마치 그냥 평범한 직장인 같은 느낌인데요. 오, 아, 아무래도 잘못 들어온 것 같아요. 안녕히 계세요. 뭐 아무튼 두 번째 참가자의 무대 지금 시작합니다. 네네네네네, 저, 저는 참가자가 아니라 그래, 어릴 때부터 여기서 보는 게 꿈이었잖아. 그냥 한번 해보자! 아, 어, 안녕하세요. 저는 MC 백수봉입니다. 금융사에서 해외 주식 관련 업무를 하고 있는데요. 그런 경력을 살려서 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안내 이름은 백수봉 KB증권 다니고 해외주식팀 근무해 지금부터 내가 말하는 것들은 너에게 얻어낸 게 꿀팁 귀뚱냥 알고 경청해 광고지만 그래도 주목해 지금부터 시작하자 Let's get it KB증권 글로벌 원마켓 반전이상 없이 외주식 매매 가능 반전 주수료 전혀 없어 역시 KB가 근본이지 KB증권 해외주식 최초 거래 고객 인재를 짚어 스마트 해외주식 거래 원한다면 KB글로벌 원마켓 여기서 끝내면 조금 아쉬우니 한 가지만 더 알려줄게 해외주식 하는 사람이라 무조건 들어야 돼 a u d i 우리 지금 프로모션 오지게 하고 있다 참여하고 개비 증권 비대면 계좌 만드는 yeah. 선착순 만 명한테 주식 줄랜너 지금 테슬라, 애플, 스타벅스, 포드드 쟁쟁한 주식들만 준다 개이들 반드시 기억해라 선착순 만명이열 명도, 백 명도, 천 명도 아니 선착순 만명 무조건 기억해라 안지만 음, 주목해 귓구녕 열고 경정해 <laughs> 마지막으로 기억해 개비 증 글로벌 원마켓 지금 바로 비대면 계좌 개설 Let's get it! 랩 실력은 물론이고 유익한 내용까지 한 번에 담은 최고의 랩!!! 거의 천년에 한번 나올 것말한 전설적인 래퍼의 탄생입니다!!! 백스봉백모봉 응? 음? <laughs> 난 최고의 래퍼다... <laughs> 야!!! 백스모 <백수봉>! 예? <laughs> <laughs> 어, 팀장님! 제가 방금 쇼미더어머니에서 글로벌 원마켓을 광고하는 랩으로 우승했어요!!! 쇼미더어머니? 왜이 시간에 처 자다가 일어나서 갑자기 뭔뭐 헛소리야 이 미친X야!!! 어? 아니 그럴리가... 아 분명 어머니도 울고 갈 래퍼를 뽑는 쇼미더 어머니에서... 어머니도 울고 갈? 아 확실히 어머니가 우시긴 하겠네 네? 왜요? 난 오늘부로 해거니까!!!!!!!! 너무 좋았어요. 우리 프로모션을 아주 사정없이 때려박은 크랩제 귓구냥에도 아주 사정없이 때려박혔어요. <laughs> 지금 바로 비대면 개설 Let's get it. <laughs> 네네 감사합니다. <laughs> 그럼 전이만 퇴근해. 잠깐만요 태식님. 아직 좀더 남았잖아요. 네? 래퍼라. 나도 어릴 때는 이런 셀러리맨 말고 래퍼가 되고 싶었는데. 야 백수봉! 너 다음 주면 중간고사인데 하라는 공부나 안 하고 대체 뭐하는 거야? 아이 공부 같은 거안 해도 돼 그럴 시간에 랩 연습을 더 해서 세계 최고의 래퍼가 되고 말 거라고! 세계 최고의 불효자가 되고 싶지 않으면 공부나 해라 헹! 엄마가 아무리 반대해도 내 꿈은 절대 막을 수 없어! 네 꿈은 막을 수 없지만 네 용돈은 끊을 수 있지 지금부터 바로 시험공부 들어갑니다잉! 아... 그나저나... 첫 무대부터 정말 만만치 않는데요? 자, 과연 이 분위기를 그대로 이어갈 수 있을지 두 번째 참가자 나와주세요! Let's get it! 저는 MC 힙질이고요. 긴말 필요 없이 바로 재랩으로 무대 찢어버리도록 하겠습니다. 비트 주세요! Uh, 나는 힙터 나만의 길을 가는 고독한 갱스터. 유행 쫓는 메뚜기 때 모든 애들이 다르지. 내가 하는 힙합 너무나도 힙합. 오늘 나올 참가자들 너무 불쌍하지. 안 봐도 뻔해. 오늘 우승 내가 해. 방구석 옆은 방구석에 짜져. 등골이나 빨아 흔한 메뚜기처럼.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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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외 주식 증서상 좀 받으려면 해외 주식 증서상 즉석상... <laughs> 해외 주식 증서상 좀 받으려면 어떻게? 왜 주식 직접 당첨 받으려면 어떻게? 음. 와! K K B 비대면 계좌 개설. K K B 비대면 계좌 개설. KB증권 글로벌 원마켓. KB증권 클로바. KB증권 글로벌 원마켓. <laughs> KB증권 글로벌 원마켓. KB KB <laughs> 어우 최초 신규 비대면 계좌 개설 고. 고기... 최초 신규 비대면 계좌 개설 고객… 최초 신규 비대면 계좌 개설 고객… 최초 신규 비대면 계좌 개설 고객 온라인 주... 최초 신규 비대면 계좌 개설 고객 온라인 국내 주식 위탁 수수료 평생 해제… 최초 신규 비대면 계좌... 개... <laughs>